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어요. 해피라이프 요양원 원장과 간호사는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학대 혐의로요. 김정순 할머니는 병원에서 치료받고 계셨어요. 많이 좋아지셨다고 했습니다. 재단은 다른 요양원들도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민수 변호사가 함께했어요. 문제가 많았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많았어요. 시설이 낡은 곳, 직원이 부족한 곳, 식사가 부실한 곳, 심지어 학대가 일어나는 곳도 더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바로잡아 나갔어요. 시간이 걸렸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였습니다. 재단 사무실로 한 여자가 찾아왔어요. 70대 초반쯤 돼 보였습니다. 단정한 옷차림이었어요. 여자가 저를 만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응접실로 안내했어요. 차를 대접했습니다. 여자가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이름은 최순자라고 했어요. 무슨 일로 오셨냐고 물었습니다. 여자가 말했습니다. 해피라이프 요양원 사건을 뉴스로 봤다면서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왔다고 했습니다. 무슨 용기냐고 물었어요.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자기도 비슷한 일을 당했다면서요. 5년 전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당시 남편이 치매에 걸렸다고 해요. 집에서 돌보기 힘들어서 요양원에 모셨다면서요. 처음에는 괜찮았다고 합니다. 깨끗하고 직원들도 친절했다면서요. 하지만 6개월쯤 지났을 때 이상한 걸 느꼈다고 해요. 남편이 자꾸 겁을 먹었다고 합니다. 면회 갈 때마다 떨었다면서요. 처음에는 치매 때문이려니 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 몸에 멍이 있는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요양원에 물었더니 넘어졌다고만 했다면서요. 여자는 믿었다고 합니다. 치매 환자니까 넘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면서요. 그런데 한 달 후 남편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갑작스러웠다고 해요. 건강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요. 부검을 했다고 합니다. 결과는 뇌출혈이었다면서요. 하지만 의사가 이상하다고 했다고 해요. 뇌출혈이 맞지만 외부 충격이 있었던 것 같다면서요. 여자가 요양원을 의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증거가 없었다면서요. CCTV도 확인할 수 없었다고 해요. 요양원에서 고장났다고 했다면서요. 여자는 억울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냥 남편을 보냈다면서요. 하지만 5년 동안 마음이 아팠다고 해요. 제대로 지키지 못한 게요. 그러다 해피라이프 요양원 사건을 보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혹시 남편도 그런 일을 당한 게 아닐까 하고요. 그래서 용기 내서 찾아왔다면서요. 어느 요양원이었냐고 물었습니다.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행복요양원이라고 했어요. 강남구에 있는 곳이라면서요. 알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규모가 큰 곳이었어요. 평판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최순자 씨 이야기를 들으니 의심스러웠어요. 조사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여자가 고맙다며 울었습니다. 그날 오후 강민수 변호사에게 연락했습니다. 상황을 설명했어요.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조사해보겠다면서요. 일주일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충격적이었어요. 행복요양원에서 5년 동안 사망한 입소자가 17명이었습니다. 모두 뇌출혈이나 심장마비 같은 급성 질환이었어요. 이상했습니다. 너무 많았어요. 변호사가 더 파보겠다고 했습니다. 2주 후 결정적인 증거를 찾았습니다. 행복요양원에서 일했던 전직 직원이 제보했어요. 익명이었지만 구체적인 증언이었습니다. 요양원에서 입소자를 학대했다는 거였어요. 심하게요. 때리고 밥을 굶기고 약을 제대로 안 주고. 그러다 보니 입소자들이 자주 다쳤다고 합니다. 심하게 다친 사람은 병원에 보냈지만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았다면서요. 최순자 씨 남편도 그렇게 돌아가신 거였습니다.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복지부에 연락했습니다. 긴급 점검을 요청했어요. 일주일 후 점검팀이 꾸려졌습니다. 이번에는 경찰도 더 많이 동행했어요. 검찰도 함께했습니다. 행복요양원으로 향했습니다. 규모가 컸습니다. 10층짜리 건물이었어요. 들어갔습니다. 원장이 나왔습니다. 50대 후반의 여자였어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점검을 시작했습니다. 시설은 깨끗했어요. 겉으로 보기엔 문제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입소자들을 만나보니 달랐어요. 많은 분들이 겁을 먹고 있었습니다. 떨고 계셨어요. 한 할아버지가 귓속말로 말했습니다. 여기 무섭다고요. 직원들이 때린다면서요. 증거를 찾아야 했습니다. 경찰이 CCTV를 확인했어요. 놀랍게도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충격적이었어요. 밤마다 직원들이 입소자를 학대하는 장면이 찍혀 있었습니다. 때리고 밀치고 욕하는 모습이었어요. 원장도 알고 있었습니다. 영상에 원장이 지켜보는 장면도 있었어요. 방조한 게 아니라 묵인한 거였습니다. 경찰이 원장을 체포했습니다. 학대 직원들도 모두 연행됐어요. 행복요양원은 그날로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최순자 씨에게 연락했습니다. 남편분 일을 밝혀냈다고 말했어요. 여자가 울었습니다. 고맙다면서요. 이제 남편한테 미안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뉴스를 봤습니다. 대형 요양원 학대 사건 적발. 크게 보도됐어요. 하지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얼마나 많은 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얼마나 많은 어르신들이 고통받고 있을까? 갈 길이 멀었습니다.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습니다. 많은 것이 바뀌었어요. 해피라이프 요양원과 행복요양원 사건 이후 정부가 움직였습니다. 전국 요양원 전수조사가 시작됐어요. 문제가 있는 곳들이 속속 드러났습니다. 폐쇄된 곳도 많았고 개선 명령을 받은 곳도 많았어요. 제 재단도 바빠졌습니다. 요양원 점검뿐 아니라 개선 작업도 도왔어요. 시설 개보수, 직원 교육, 운영 컨설팅까지요. 강민수 변호사는 재단의 법률 고문이 됐습니다. 무료로 봉사하겠다면서요. 어느 날 오후 재단 사무실로 손님이 왔습니다. 김미숙 씨였어요. 김정순 할머니 딸이었죠. 어머니를 모시고 왔다고 했습니다. 반가웠어요. 어머니는 어떻게 되셨냐고 물었습니다. 김미숙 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많이 좋아지셨다면서요. 병원에서 치료받고 지금은 집에서 모시고 있다고 했어요. 할머니를 뵀습니다. 김정순 할머니는 많이 건강해 보이셨어요. 얼굴에 웃음도 있었습니다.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가 제 손을 꼭 쥐셨어요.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살려줘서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요. 할머니가 우셨습니다. 행복한 눈물이었어요. 김미숙 씨가 봉투를 꺼냈습니다. 성금이라면서요. 재단 활동에 써달라고 했습니다. 받을 수 없다고 했어요. 너무 큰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김미숙 씨가 고집했습니다. 어머니를 구해주신 은혜를 갚고 싶다면서요. 그리고 다른 어르신들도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결국 받았습니다. 고맙다고 말했어요. 두 분이 돌아가신 후 봉투를 열어봤습니다. 1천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날 저녁 강민수 변호사와 저녁을 먹었습니다. 단골 식당이 생겼어요. 조용한 한 식당이었습니다. 변호사가 물었습니다. 요즘 어떠시냐고요? 바쁘지만 보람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이사장님 덕분에 많은 게 바뀌었다면서요. 함께 해주신 덕분이라고 말했어요. 변호사가 웃었습니다. 그러면서 말했습니다. 계속 함께하고 싶다면서요. 무슨 뜻이냐고 물었습니다. 변호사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재단에서 요양원을 직접 운영하면 어떻겠냐고요. 제대로 된 요양원을 만들자면서요. 모범이 될 수 있는 곳을요. 생각해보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돈이 많이 들었어요. 부담스러웠습니다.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자기가 투자하겠다면서요. 어머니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 죄책감을 이렇게라도 풀고 싶다고 했습니다.
고민했습니다. 할 수 있을까? 제대로 할 수 있을까? 하지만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함께 하겠다면서요. 변호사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날부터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땅을 알아봤어요. 서울 외곽에 좋은 곳이 있었습니다. 건물 설계를 의뢰했습니다. 최고의 시설로 만들기로 했어요. 직원 모집도 시작했습니다. 제대로 된 사람들을요. 이수진 간호사가 지원했습니다. 해피라이프 요양원에서 용기 있게 고발했던 그분이었어요. 반가웠습니다. 함께하자고 했어요. 1년이 걸렸습니다. 드디어 요양원이 완성됐어요. 이름은 은빛나무 요양원이었습니다. 개원식 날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왔어요. 복지부 관계자, 언론, 그리고 입소 신청하신 어르신들. 테이프 커팅을 했습니다. 요양원 문이 열렸어요. 깨끗하고 밝은 로비였습니다. 어르신들을 모셨어요. 한 분 한 분 정성껏요. 첫 입소자는 최순자 씨였습니다. 혼자 사시기 힘들다고 하셔서 제가 권유드렸어요. 최순자 씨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런 곳에서 살 수 있어서 행복하다면서요. 남편도 이런 곳에서 살았으면 좋았을 거라고 하셨어요. 개원 후 한 달이 지났습니다. 어르신들이 밝아지셨어요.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직원들도 행복해했습니다. 보람을 느낀다면서요. 어느 날 아침 요양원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정원에서 어르신들이 산책하고 계셨어요. 햇살이 따뜻했습니다. 강민수 변호사가 다가왔습니다. 좋은 곳을 만들었다면서요. 함께 만든 거라고 말했어요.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기뻐하실 거라면서요. 저도 남편이 기뻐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정원을 바라봤어요. 어르신들이 웃고 계셨습니다. 행복해 보였어요. 이게 제가 원하던 거였습니다. 어르신들이 존중받으며 행복하게 사는 것. 드디어 이뤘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남편 사진 앞에 섰습니다. 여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해냈어요. 당신이 원하던 일을요. 많은 어르신들을 도왔어요. 앞으로도 계속 도울 거예요. 사진 속 남편이 웃고 있었습니다. 제 눈에도 눈물이 고였어요. 하지만 슬픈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행복한 눈물이었어요. 78년을 살면서 이렇게 보람 있는 일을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마지막 숨을 거둘 때까지요. 그게 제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니까요. 은빛나무 요양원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 후 전국에 5개의 지점이 더 생겼어요. 모두 같은 철학으로 운영됐습니다. 어르신들을 존중하고 사랑으로 돌보는 것. 박영자 이사장은 85세가 된 지금도 매일 요양원을 방문합니다. 어르신들과 이야기하고 손을 잡아주고 함께 웃습니다. 강민수 변호사는 재단의 공동이사가 됐습니다. 함께 더 많은 어르신을 돕고 있습니다.
이수진 간호사는 은빛나무 요양원의 간호과장이 됐습니다. 후배 간호사들을 교육하며 어르신을 사랑으로 돌보는 법을 가르칩니다. 김정순 할머니는 90세가 넘었지만 건강하게 사십니다. 딸 김미숙 씨와 함께 행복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최순자 씨는 은빛나무 요양원에서 편안한 노년을 보내고 계십니다. 남편 사진을 방에 두고 매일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여보, 여기는 천국이에요. 당신도 이런 곳에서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당신 덕분에 이런 곳이 생겼어요. 고마워요.